안녕하세요. 이전 이야기를 간략하게 이야기해드리면 지금 상황이 살게라스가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희들이 군단 요새를 공격했더니 이제 그 상관을 죽이자 살게라스가 직접 아르거스로 오고 있고, 저희들의 목표는 아르거스 행성의 비밀을 알았어요. 아르거스 행성이 티탄이고 그 티탄의 힘을 이용해서 지금 군단이 무한으로 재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기 때문에 그 아르거스를 살게라스가 도착하기 전까지 잡는 게 저희들의 목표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제 세 번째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퀘스트 내용을 대충 보면 메가리 지역에 있는 예전 그 아르거스 행성의 유물을 찾아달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메가리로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메가리가 아니라 마크아리네요. 예, 함선체 같이 이동하는 것 같아요. 마크아리 이런 모습이 되었군. 예, 그래서 한번 함선 끝에서 마크아리를 내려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면 앞에는 좀 멀쩡해요. 여기 앞에 지역은 좀 멀쩡한데 저 뒤를 보면 땅덩어리들이 떨어져 나가서 막 하늘을 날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떤 곳이냐면 마치 한국을 비유하자면 서울 같은 곳이죠. 그리고 저기 있는 데가 청와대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기가 아마 나중에 던전으로 나올 위치 같고, 나머지는 이제 퀘스트를 할 지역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는 크지 않아요. 저 뒤에 있는 건 다 배경이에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있죠. 이건 다 배경이에요. 아주 예전에 이곳에 존재하던 아르거스의 보석을 찾아야 된다고 하네요. 마크아리로 벨렌과 내려가야 한다.
우리와 함께하겐.
이리 오게 직접 봐야겠어. 마크아리는 한때 에레다르의 문명을 대표했지. 말이 너무 빨라요. 여기서 탈가스를 언급하는데 얘가 벨렌이 예전에 이 아르거스에서 도망갔어요. 원래는 자기 친구들 킬제덴과 아키몬드와 같이 이 아르거스를 통치하고 있었는데 살게라스가 와서 나머지 둘은 꼬임에 넘어갔고 탈출을 하려고 그랬어요. 탈가스가 자기 가족을 이제 책임지고 같이 탈출을 하려고 그랬는데 마지막에 통수를 치고 킬제덴한테 일러 바치는 바람에 벨렌 가족은 탈출을 못하고, 어떻게 보면 나쁜 놈이에요. 탈가스가 마지막에 배신을 하지 않았으면 조금 더 많은 드레나이들과 벨렌의 가족도 탈출을 성공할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르거스에서 탈가스의 위치는 킬제덴 아래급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높은 거물이죠.
불타는 군단에 맞서 함께 싸우세.
당신이 온 것을 눈치채지 못한 듯 앞을 바라보는 벨렌. 괜찮아요?
방황하는 자들이 길을 잃은 것은 아닐세.
영상은 아마 또 스킵될 것 같네요. 예. 이게 아이지씨 이래서 아르거스를 탈출하는 벨렌 이렇게 나오는 게 예전에 그 자기 기억을 회생하는 이벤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탈출에 실패하고 다 죽은 영혼들이나 보네요. 그때 당시 자기의 탈출을 도왔던 나루가 있대요. 근데 상태가 안 좋네요. 지금 보라색이잖아요. 약간 오염된 상태 같아요. 예전에 자기의 탈출을 도왔던 루라라는 벨렌은, 아니 벨렌이 아니라 나루는.
함께 하겠나?
그래서 이제 예전에 벨렌이 탈출한 이후로 이 영혼들은 계속 도망가고 서로 싸우고 있어요. 전, 전쟁이 멈추지 않으면 얼마나 그들은 이 상태에서 싸워야 하는가.
불타는 군단에 맞서 함께 싸우세.
일단 첫 번째 퀘스트는 훔쳐진 pylon core를 모으는 거예요. 그 다음 퀘스트는 Arkonite Keystone을 얻는 거예요. 카자둠에서. 그래서 두 번째 퀘스트는 요거를 얻었습니다.
방황하는 자들,
이래서 무슨 보호막 같은 걸 만든 것 같네. 딱 봐도 지금 방패가 빙빙 돌아가잖아요. 뭔가 결계 같은 거, 그런 비슷한 걸 만드는데 성공을 한 것 같아요. 벨렌이 말하는 거 들어보면 자기가 아르거스 떠날 때 자기가 두고 떠나는 사람들 때문에 그때 있었, 같이 있었던 나루한테 빌었대요. 그 다시 돌아가자고 그랬더니 그건 내 길이 아니다 라고 나루가 대답을 했다고 하네요. 어떻게 보면 빛 나루들도 약간 좀 이기적인 면모가 있어요. 저희들을 약간 좀 이용해 먹으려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아요.
불타는 군단에 맞서 함께 싸우세.
약간 좀 디아블로에서 천사와 악마 그런 컨셉 같아요. 뭐 천사들도 그렇고 뭐 천사라고 착한 놈도 아니고 악마라고 나쁜 놈도, 악마라면은 나쁜 놈이었는데 꼭 천사라고 착한 그쪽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음 퀘스트는 그냥 텔레포트 이동하는 거 만들라는 것 같네요.
함께 하겠나?
예, 언제나 그렇듯이 포탈을 여니까 이제 그때서야 이제 타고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그 다음 퀘스트로는 그 대마법사 와이메라를 만나래요. 이메란지 와이메란지 이 사람을 만나라고 합니다.
불타는 군단에 맞서 함께 싸우세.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아키몬드의 인장을 찾아야 한다 그러네요. 각성의 인장이라고 그래서 아마 벨렌, 아키몬드, 킬제덴이 인장을 하나씩 주는 것 같아요. 저기 위에 보면 처음 보는 생명체들이 있어요. 하늘 지느러미 마나 가오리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가오리네요. 요거는 살 것으로 나오면 조금 이쁜 것 같아요. 초록색도 있고 저기 보면 보라색도 있어요. 마나 지룡은 많이 봤는데 마나 가오리는 처음 보네요. 네, 그래서 이 수송관 안정화와 아르카나 모아오는 퀘스트를 받았어요. 네, 그래서 두 가지 퀘스트를 완료를 했습니다. 그 gatekeeper를 깨우라 그러네요. 문지기를 흔들어서 깨워요. 네, 그러니까 흔드니까 깨우네요, 그냥. 기계가 깨우니까 왜 돌아왔냐면서 안 준다고 바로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주네요. 눈치가 빠르네요, 이 친구가. 각성의 인장을 찾고 있습니다. 목적을 말하거나 나가라.
이 아키몬드가 이 기계를 만들었나 보네요. 그래서 아키몬드의 시험을 통과하면 줄 수가 있대요. 이방인이여, 스스로 준비하라. 시작하지. 아우, 뭐 이렇게 퀘스트가 많아요. 아. 참고로 나는 한때 장원의 열쇠와 자물쇠, 관문을 담당하던 문지기였다. 시간의 흐름을 피하기 위해 나는 이 피조물에 스스로를 주입하고 어, 장, 장원을 감시할 수 있게 됐대요. 원래는 생명체였는데 로봇으로 영혼을 집어넣었나 보네요. 약간 좀 스타크래프트 드라곤이랑 비슷하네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시험을 통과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메라가 같이 가자니까 끼어들 순 없대요. 죽는 모습을 구경하래요. 제가 직접 돕지는 못하겠지만 흥미로운 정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르곤을 잡아요. 게임에서도 노력하라 그러네요. 노력, 노력을 해라. 네, 두 번째로 말만 잘해요. 말만. 거의 뭐 일반 몹 수준인데, 마지막으로 그 대장로 자라숨을 이기면 될 것 같네요. 말을 두 개예요. 반말하는 거 있고 존댓말하는 거 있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 본섭에서 둘 중에 하나 컨셉으로 잡고 미리 두 가지 다 만들어 놓은지 모르겠는데, 하나는 반말, 하나는 존댓말이에요. 네, 그 다음 퀘스트예요. 끈기의 시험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 준비됐습니다. 뭐 간단한 퀴즈 같은 거나 보네요. 아, 뭐야. 널 죽이기 위해 만들어졌지. 행운을 빈다. 이런 거는 그냥 전멸을 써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전멸, 전멸. 예, 쉽네요. 예, 굉장히 쉽네요. 그 다음이 뭐 하나 더 있을 것 같아요.
아우! 이 구슬 내려오는 거 피하면서 올라가면 되나 보네요. 이쪽에서 한번 쉬고. 왜 세 개가 오지? 이 느낌대로 하나 가운데로 오네요. 그래서, 그래도 이게 데미지 자체는 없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성공했군. 대단하다. 넌 굉장히 재빠르거나 인내력이 대단한가 보군. 하지만 그것만으로 끈기를 증명할 수 있을까? 흥얼거리듯한 소리를 내는 쿼람. 끝난 겁니까? 로봇 주제에 쓸데없이 침대를 거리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삼두. 우리는 아우가리. 이것이 우리의 과업. 물어본다면 우리의 손이 답을 알려줄 것. 둘이 함께라면 길을 열 수 있고 셋이 함께라면 너를 막을 수 있다. 이게 약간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조금 누르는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일단 눌러보도록 할게요. 축복을 받고, 예, 이게 쉽지는 않겠네요. 이 세 가지 색을 이용해서 저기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녹색이니까 녹색이 뭐랑 뭐랑 합치면 녹색 되는지 모르겠네요. 노란색이랑 빨간색 합치면 녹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먹고, 왜 빨간색이 좀 더 커지지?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먹고 한번 녹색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주황색이 되네요. 이게 녹색이 그러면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합쳐지면 녹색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버프를 어떻게 지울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뭐 버프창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리셋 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것도 아니에요. 일단 지금 보라색이 됐기 때문에 저기 보라색이 있는 거 먹으러 갈게요. 네, 보라색으로 요거 간계의 파편 하나를 모았습니다. 원반의 모양, 인장의 삼분의 일입니다. 나머지도 비슷하게 색깔 합쳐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노란색이랑 파란색 합치면 아마 녹색이 될 것 같아요. 노란색이랑 파란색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녹색이 되면 저 들어가가지고 먹으면 되겠네요.
집중의 파편. 마지막은 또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이 아니라 약간 주황색이네요. 노란색이랑 이게 그냥 요거 두 개 합치고 요거 두 개 합치고 나머지 두 개 합치면 각각 하나씩 되는 것 같아요. 뭐 굳이 생각할 필요 없이 두 개 두 개씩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나중에 이거 하실 때 한 번 누르면 해당 색이 생기는 거고 한 번 더 누르면 해당 색이 사라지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색깔 리셋 시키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실수로 파란색을 드셨으면 파란색을 한 번 더 누르면 그 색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각각 색깔 두 개씩 합쳐가지고 한 번씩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지혜의 파편. 네, 끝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다 완료했어요. 퀘스트를. 오, 성공했군. 놀라워. 쉽게 패배하지 않는 것 같구나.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아키몬드와 이 전투를 해서 이 인장을 다시 되찾아오라 그러네요. 아마 이미 아키몬드는 죽었기 때문에 과거에 무슨 그런 류 있죠. 뭐 귀신 같은 거 잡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제자에게 한 수 가르쳐줄까? 아키몬드가 예전에 그 원래 모습이네요. 오염되기 전에 약간 벨렌이랑 비슷해요, 느낌이. 지팡이는 아키몬드가 드랍을 하는 지팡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끼고 있는 건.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아르거스의 자랑거리가 되게끔 상을 받아가라. 이래서 첫 번째로 각성의 인장을 획득했어요. 마치 아키몬드 본인처럼 순수한 힘을 내뿜습니다. 이러한 힘은 처음 느껴보는군요. 벨렌한테 돌아가야겠습니다. 그냥 벨렌한테 돌아가라 그러네요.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닐세.
그래서 각각 하나씩 인장을 놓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아키몬드 인장을 획득했습니다.
불타는 군단에 맞서 함께 싸우세.
아키몬드가 이 인장의 힘을 너무 과소평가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획득을 할 수 있었대요. 네, 이번 영상은 제가 끝까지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퀘스트 버그 때문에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요번에 찍은 영상이랑 이어서 공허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그래서 공허에 관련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